어디 한번 봅시다. 아, 조금 무겁다. 뭐 막으면 되겠지. 약은 2개. 맞으면 아프겠는데. 가볼까요? 어? 저는 용기병 아닌가? 용기병이 2마리씩 나와? 아니, 2마리씩 나오는데 말이야. 어째서 NPC가 한 마리야? 이 큰일이네. 잠깐, 돌아갈 수 없다. 이럴 수가. 야, 다른 데 좀 뚫고 올걸. 이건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이게 별거 아닌데? 빙글빙글 빙글빙글. 후. 그냥은 안 죽는다. 정찰은 좀 하고 죽어야지. 어딜 막아. 와, 얘들은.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아이고, 아파라. 쉽네. 아, 별거 아니네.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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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한 마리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잘 죽었어. 관계없어. 그냥 가면 섭하지, 섭하지, 됐다 섭하지. 일부러 죽은 거야. 왜냐고? 사이길로 빠져야지. 아, 먼저 올라가서 땡, 푹, 푹. 문 열고.
뒷잡 못했네. 무방이네. 칼 내려놔. 됐네. 여기도 문이 있고, 저기도 문이 있고. 그 문을 열어야지. 뒷잡 뒷잡 뒷잡을 해볼까요? 뒷잡을 해볼까요? 아야, 딱 잡혔네요. 우와, 예. 이 문 열 수 있지요? 아, 진짜요? 열 수 없네. 어이구야. 뒷잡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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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잡을. 어이구. 후. 이 문은 안 열리는 거였어? 창이네. 뒷잡을 뒷잡을 뒷잡을. 못했네. 우와, 너무 멋있다. 오이구야. 뭐가 나올까? 뼈가루. 오예. 전에 나왔는 상실자 안 나와. 들어갔다가 나가면은 암령이 나올까? 상실자 안 나와. 쿵. 상실자야 나와라. 나오지 마라. 간다 간다 간다. 빨리 가야돼. 빨리 가야돼. 돌아갑시다 빨리. 쭉 내려오고요. 쭉. 아, 톱을 짓고요. 저 사인은 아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혼자 할래요. 이 문은 열 수 있는 걸까? 아이고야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둥글게 둥글게 푹. 데미지는 들어온단 말이야. 아프단 말이야. 어이야? 맞네. 왕의 증거를 보여라.
반지가 필요. 이 앞에 3인조가 있다. 뭐 아무튼 여기는 아니라는 거. 허무의 위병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후. 후. 아예. 아, 잘못 막으면 아프단 말이야. 너 따위한테 질 수 없어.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아, 이제는 별것도 아니다 이거. 어이구야. 처음에는 얘한테서 엄청 많이 죽었지. 짜발나게. 지금은 뭐 애송이지 뭐. 애송이는 아니네. 아프다. 어휴, 맛있어. 야, 건벼 빨리. 툭. 잠깐 쉬었다가. 아, 나의 뒤통수를. 오예. 쭈쭈 끝. 아프단 말이야. 패링 해버린다 너. 야, 일어나. 일어나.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이쪽 문을 열어볼까요? 찌르고 찌르. 아파. 왜 이렇게 아파 너? 방심을 하면 안 돼. 열린다. 일어나. 아, 허무의 위병이 있다. 너 씌워 씌워 푸. 푸. 아이쿠야. 아. 아이고 아파라. 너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서 싸워야 돼. 파로스돌. 일어나. 일어나. 야야, 일어나. 한 마리 여기로 와. 야, 빨리 와. 여기서 싸우면 되지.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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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또 위병 나오는 거 아니야? 우와, 또 나왔다. <laughs> 찌르고. 아파. 우와! 무너진다. 뭔데 이거는 또. 아, 이건 또 뭔데 대체? 이건 또 뭐하는 짓거리야. 곤란하게. 뭐 아무튼 처치했다. 아휴, 위험해라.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런 곳에 길이 있을 줄이야? 아파. 한방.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금이다. 어휴, 약을 많이 쓴다야. 싸워볼까? 찌르고 찌르고 막아주시고 잠깐 쉬었다가 찌르고 찌르고 막고 찌르고 끝. 파남? 파남은 또 뭐요? 뭐 그전에 굴랍이 어딨어? 오우, 이런 곳에 길이 있을 줄이야. 파토풀도 있네. 봉파이어리. 스킵을 시키면 안 되지. 너는 또 뭐야?
Young undead, don't let this curse weigh upon you.
우와, 또 만났다 이 할배.
We meet a second time. Perhaps you will yet traverse the dark.
어둠을 걷는 자?
Young undead, if you truly seek the dark, then we will surely meet again.
오, 한 번 더 만나야 돼? 그래요?
May we
어둠이라. 어둠? 그래? 아, 올라가야 되네. 허무의 위병이랑 또 싸워야 되네. 하하하하. 이거는 뭐예요? 갑자기 푹 늘었네. 업데이트 된 건가?
잘 됐네. 이만큼 남아있다는 걸. 아직 반이나 있네. 많네. 그래? 여기 왜 안 돼? 오, 여기 하나 더 있구나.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오, 표시가 나오네. 이건 어디에 있다는 거야? 와, 사인이 두 개씩이나 있다. 태양의 사인이지. 하지만 됐어요. 나는 혼자 싸울 거예요. 위병이 세 마리나 나오죠. 귀찮네요. 아, 한 마리씩 처리해볼까요? 찌르고 찌르고. 아, 위험해라. 위병이랑 싸우랴 저거랑 싸우랴. 아우. 찔리면 아프겠는데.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아, 너는 안 아파. 찌르고 찌르고 아프네. 꼭 안 아파. 됐다, 아프네. 아, 위병들 상대해야지. 어휴. 잘못하면은 위병 3마리랑 싸운다. 그러면 안 되지. 훅 훅. 여기로 와. 위병 부르지 마. 워메야. 아, 잠깐만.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아, 귀찮은 곳이네. 뭐 괜찮아 괜찮아. 막 쓰는 거지. 아이, 아프라 아프라. 야, 잘 싸운다. 훅 훅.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우와, 예. 조금 곤란해.
가볼까? 아, 이 위병 이게 문제란 말이야. 위병이 아파, 위병이. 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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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쳐봐 쳐봐. 딱 걸렸지? 어. 넌 끝장이야. 어쭈, 한 방에 안 죽는다 이거지. 일어나. 그 까불고 있어. 얘한테 뒤통수 맞기 싫어. 아이고 아파라. 두 방이다. 한 방, 두 방. 나 숨 좀 쉬고요. 어이구야. 아, 맞았네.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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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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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잘 가라. 어, 안 죽네. 끝나 빨리. 어휴. 귀찮은 녀석이야. 먼저 한 마리부터. 좋아, 한 마리는 너 딱 걸렸어. 요와. 아, 안 통한다. 안해 안해. 우와 우와, 죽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곤란하게. 곤란하단 말이야. 이러면은 위병님이 오신다. 아이 아파라. 네 위병이랑 싸워야지. 어휴. 역시 다구라펜 장사 없어. 너는 경직을 안 먹네. 먹네. 아야 아파라야. 찌르고 찌르고 빨리 막아야 돼. 잠깐 쉬었다가 숨 좀 쉽시다 우리. 아이구야. 아, 숨 쉴 시간을 안 주네. 아이구야. 아, 위병은 귀찮아 귀찮아.
후. 숨 좀 쉬었다가. 야, 빨리 와. 빨리 와. 넌 끝났어. 또 와. 어레 어레, 큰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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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까지 나온다. 착한 녀석들. 아, 저것도 돌려야 된단 말이야. 난 바쁠. 아, 이거 곤란해. 땡. 경직 경직 경직. 끝. 아, 또 있네. 너 언제 왔냐? 잠깐만, 순서대로 좀 잡자. 아이템 먹어야 된단 말이야. 짜발나게. 야, 일어나. 아, 위병님이 또 오시네요. 아, 위병아, 좀 싸우지 말자 좀. 위병이 3마리나 있으니까 곤란해. 아, 위병 때문에 뭔가 못하겠네 이거. 아, 위병 또 귀찮은 녀석이야. 아우 예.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훅. 와, 무겁다 이번 거는. 아, 또 뭐 하는 거야 지금. 어휴, 미치고 환장하겠네. 아, 이놈의 위병. 위병. 아, 무거워라. 부담스러워. 이러고 끝. 일어나. 한 마리 일어나. 일라 일라 일라. 여와 여와. 아, 또 허기에 위병이 왔네. 아, 정말. 아, 얘는 왜 자꾸 어우, 짜발라. 얘 때문에 환장하겠네. 귀찮을 지경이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뭐하냐, 일로 와 빨리. 또 오시겠다 저거.
이리 와. 이문이지. 찌르고 찌르고. 아, 왜 안 죽어 이거? 왜 안 죽어 너? 두 번째 문. 우와, 또 위병이 나왔다. 우와. 야, 위병이 몇 마리야 대체? 열 때마다 위병들이 나온다. 귀찮은 곳이네. 후. 한 방, 두 방. 맞고. 너는 끝이야. 안 끝났네. 끝. 법무의 갑옷. 이 상자를 열면은 이거는 거상의 대검. 여기 와, 여 와, 여 와, 여 와, 여 와, 여 와, 빨리 와. 이야, 너희들 짜증나. 아, 저 코인 또 돌려야 되는데. 오, 돌릴 건 있네. 저 두 마리 있네. 아, 예. 아, 예, 예, 예. 아, 할 거 많네요, 여기는. 후. 아이쿠야. 아하, 예. 아파요. 아파야. 아, 잡는데 시간 많이 걸린단 말이야. 찌르고 맞고 돌리고 돌리고 빙글빙글 짝짝. 어이구야. 아우, 뒷잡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무겁다니까. 부담스러워. 무겁다고. 아유. 찌르고 찌르고. 야, 일어나. 일어나. 야, 일어나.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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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한 방, 두 방. 와, 너 왜 안 쓰러져? 아프. 또 위병이 나오겠지. 워메야. <laughs> 이병을 벌써 몇 마리째 잡는 거야 이걸. 어휴. 아유, 그만 나와, 그만 나와. 어휴, 지독해라. 한 방, 두 방. 막아야 돼 바로. 어이쿠, 쉬었다가. 아이쿠, 쉬었다가. 그만 좀 나와 너희들. 한 방, 두 방, 세 방. 끝. 까불고 있어. 보물상자. 왕의 전사 반지. 왕의 전사 반지는 또 뭐야? 중량? 오, 그래요. 중량 반지네요. 그 다음에 거인한테 훅, 훅, 훅. 너랑 싸워야 돼? 싸워볼까? 오. 아예. 아, 아예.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고. 죽으면 안 돼, 여기서. 아유, 지독해라, 너희들. 일어나. 일라, 일라. 일라, 일라. 마저 불 붙여야지. 아, 뭐야. 잘한다, 잘한다, 우와. 잘한다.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공격이 왜 있다고야? 아휴. 됐네. 여기 떨어지는 곳이 있었지? 무시하고. 이걸로 다 했네. 한번 돌아갔다 가야지. 왕의 전사 반지라면 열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 말고요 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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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너 아파. 가볼까? 보스를 잡으러 가야지.
알다. 수고하십니다. 나 갈래요. 안 싸워요. 라고 말하고 싶은데 네가 왜 와? 안 오지? 이 근처에 사인을 봐야지. 사인을. 사인 본다는 거 잊었네. 여기 안에 사인 같은 거 있어? 한번 볼까? 이 안에 사인 같은 거 없네. 사인 있다. 낯을 가리는데. 없을 리가 없지. 아, 사인 있네. 아, 사인 있네. 아, 아파. 아.